네, 오늘은 여기 군포에 과속방지턱 설치를 하러 왔습니다. 좀 대형 과속방지턱 두 개소인데, 이게 차를 운전하다 보면은 아래가 닿잖아요. 그런 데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걸 좀 완화하기 위해서 위치 조정을 잘 해가지고 과속방지턱을 설치해 줘야 되는데, 네, 이게 오늘 설치할 과속방지턱이고요. 이 미터짜리. 자, 이제 이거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여기가 좀 낮아서 지금 막아 놓은 상태인데, 이따가 이거 뜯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개까지 들어가나? 다섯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. 네, 조금 더 당기자. 음. 날개까지 들어가려고 그러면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 네. 네, 가보실게요. 아, 좋네.
네, 돼요.
이거, 이거, 이거 여기가, 여기가 최적인데? 이제 차로 테스트 및 마킹 작업까지 마쳤고요. 어, 차 밑에가 안 닿는 걸 확인했어요. 아까 중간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. 그 다음에 이 미터짜리 이렇게 레벨기 띄워줘야 돼요. 그래갖고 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센터 라인 잡아주고 이 센터에 맞춰서 위아래로 가야 돼요. 왜냐면 바닥이 라인이 반듯하게 그려져 있는 것 같지만 실상 이게 반듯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수평 안 잡고 했다가 나중에 보면은 다 이상해요. 네, 그러니까 꼭 이렇게 레벨기를 띄워 가지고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아, 오늘도 덥네요. 아무튼 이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고바위가 지금 저 정도부터는 잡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쪽이 조금 더 굴곡이 늦게 시작하거든, 이쪽보다. 방지턱 시공이 마무리됐습니다. 다행히 해가 들기 전에 해서 좀 수월했어요. 자, 이게 차량 단차 조정하는 하부가 닿는, 차의 하부가 닿는 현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폭 이 미터 가로 삼 미터짜리 과속방지턱 두 개소 설치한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시면 아까 테스트 작업까지 했던 그런 지금 과속방지턱 두 개소 예, 입차하는 차량하고 출차하는 차량 모두 하부가 닿는 현상을 예, 이제 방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테스트까지 해봤기 때문에 예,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시공하고 뒷정리도 깔끔하게 했고, 칼블럭이랑 볼트도 십육 센티미터짜리로 가장 큰 걸로 했기 때문에 내구성에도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에요. 그리고 내구성이 한층 더 좋고, 표면에 보면은 이런 미끄럼 방지, 예, 이런 게 돼 있어 가지고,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